모나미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그냥 난신적자 기업입니다. 사실상 일 번 이상 더 볼 필요도 없죠. 그죠? 적자라는 이야기는 우리 가족들의 무슨 미래의 꿈을 갖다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을 갖다가 다 날려 먹을 수 있는 그런 일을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왜? 돈을 못 버니까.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돈을 버는 회사에다가 투자를 해도 걔들이 나한테 배당을 주냐 안 주냐 그러면서 지금 상법 개정을 한다고 하는데, 적자 회사에 투자를 하고 배당 내놔라라고 얘기하는 제정신 나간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두 번째, 하, 이재명 대통령 이 테마를 탔다는 것도 기가 찰 노릇이죠. 여러분들 제발 사리분별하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반일 테마는 그나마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미친 척하고 일본제 볼펜이 좋은 것들을 한국 볼펜으로 일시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되니까요. 그런데 이 테마는 사실상 아니죠. 그죠? 만년필 네임펜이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주가가 두 배 올라갈 정도면은 여러분들 사실상 여러분들은 그냥 강원랜드 가셔가지고 빠찡코 땡기시기 바랍니다. 로또에 전재산 박으시기 바래요. 그게 오히려 확률이 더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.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결국에 종국에는 인생은 나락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은퇴 있는 삶이 아니라 은퇴 없는 삶으로 빨리빨리 돌아가게 되어 있다는 말씀 남겨드리고 싶네요.